자, 먼저 남욱의 고백. 야, 이게 엄청 큽니다. 정일권 부장검사 배 가르겠다고 말했다. 눈물의 법정 폭로. 이제 이 대장동 재판 판이 완전히 흔들립니다. 이진관 재판장입니다. 정진상 재판이거든요. 이 재판이 이진관 재판장이에요. 한덕수 재판을 하고 있는 바로 그 판사님. 야, 이분 너무 좋죠, 우리가. 증인은 기존과 다른 진술을 하고 있어서 물어본다. 배를 가르겠다라고 발언한 검사가 선임검사, 높은 검사라고 했는데 누군지에 대해서 진술을 안 하고 다음에 수사받을 때는 한다는 식으로 했다. 말해봐라. 단순한 증언이 아니고 기존 진술과 달라서 질문을 하는 거다. 자, 이 이진관 판사는 적극적으로 질문을 하는 스타일이죠. 남욱이 정일권 부장검사다. 2022년 9월 정일권 부장검사가 첫날 수사 끝나고 자정 무렵에 불렀다. 애들 사진을 보여주면서 애들 봐야 할 거 아니냐. 여기 계속 있을 거냐. 그러면서 배를 갈라서 장기를 다 꺼낼 수 있고 환부를 도려낼 수도 있다. 내려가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내일 담당 검사랑 이야기를 해봐라. 전형적인 협박이잖아요. 나는 너를 작살낼 수도 있고 요만큼만 딱 도려낼 수도 있어. 애들 사진을 쓱 보여주면서 애들 안 볼 거야? 이런 협박을, 이거 조폭 새끼들이나 하는 짓이잖아요. 이 얘기를 했어요. 너무나 충격적이었죠. 자, 배를 가른다는 표현에 대해서 제가 많은 죄를 지어서 우리가 하는 수사에 협조하면 봐주겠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반대로 모든 걸 까서 예컨대 저에게 돈 받은 사람을 모두 범죄 수익 은닉으로 기소하겠다는 뜻일 수도 있다. 제 친구들은 대한민국에서 멀쩡히 회사 다니고 사업하는 사람들이라 저랑 돈거래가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기소된다면 그들의 인생을 제가 책임질 수 없다. 밤중에 불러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심리적으로 버틸 수 없더라. 자, 정일권 부장검사한테 오마이뉴스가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 발언을 했느냐라고 물어봐요. 그때 남욱 피고인이 진술을 거부하고 있던 상황이었다. 배를 가른다고 말한 적은 없다. 수사하는 과정이 의사가 치료하는 과정과 같기 때문에 환부만 신속하게 도려낼 수 있다는 취지로 말한 거다. 이런 해명을 해요. 사이코패스 같은 발언을 하는데, 아픈 사람이 아프지 않다고 하면 의사 입장에서는 어디가 아픈지 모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개복수술도 해야 되고, 개복수술 얘기를 지가 또 꺼내. 개복수술도 해야 되고 아니면 알약으로 치료할 수도 있다. 여러 방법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 어디가 아픈지 알 수 있도록 신속하게 환부를 도려낼 수 있도록 설명해달라는 그런 취지였다. 배를 가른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기자가 그러면 애들 사진은 왜 보여줬니? 물어보니까 포렌식 자료 중에 사진이 있었고 오랫동안 아이들을 보지 못한 상황에서 도의적, 인도적 차원에서 보여준 거다. 와, 지금 압박을 받고 있는 사람한테 애들 사진 보여주면서 애들 안 볼 거야? 이게 인도적 차원이래. 와, 사이코패스 아닙니까? 정일권 부장검사는요, 2022년 여름부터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1부 부부장 검사였습니다. 대장동 수사를 주도했고 작년 6월에 승진했어요. <laughs> 현재는 남양주지청 형사 1부장 검사 승진했습니다. 남욱의 눈물의 작심 발언, 대장동 사건 재판에서 징역 4년을 선고받고 수감 중입니다. 당초 검찰은요, 남욱을 상대로 제주신문을 1시간 30분 걸쳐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공판 시작과 동시에 생략한다. 그냥 GG쳤습니다. 원래는 남욱한테 그동안에 받았던 증언들을 싹 다 다시 받아서 정진상에게 엎어 씌우려고 했는데 남욱이 아이 다 개소리다 이래버리니까 검사가 나한테, 정일권 검사가 나한테 배를 가른다고 얘기했다 이런 얘기하니까 검사들 멘붕이 왔어요. 그래서 GG치고 신문을 포기했습니다. 생략해버렸어요. 검사가 공모지침서 작성에 관여했나? 관여한 적은 없지만 관여된 걸로 1심에서 판단됐다. 사업수지와 예산수지 산정에 관여했냐? 전혀 관여한 게 없지만 판결문에서는 저도 상의한 것으로 판단됐다. 공모지침서, 사업계획서, 예산 및 수지 산정을 증인이 알고 있던 게 있다면 증인은 자료를 보거나 들어서 알게 된 것이지 당시에 경험한 사실은 아니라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맞다. 다만 정영학 회계사와 검사가 저와 상의했다고 그렇게 조사가 이뤄져서 저도 공범자로 기소가 됐다. 정영학 조서가 인정이 돼서 저도 유죄가 된 거다. 추가로 말하겠다. 초기 수사에서 정영학이 회유됐고 자료도 허위로 만들어졌다. 허위 진술을 강요받았다고 들었다. 이런 내용은 형사소송법 규정 등을 이유로 증거에서 제외됐다. 그러나 초기 진술이 인정돼 배임이 인정된 것으로 판결문에 나왔다. 제가 알기로 수사한 검사들이 공수처에 고발됐지만 그 이후로 진행된 것은 없는 것으로 안다. 자, 공수처. 우리가 공수처장 윤석열 체포할 때 애썼다고 막 칭찬하고 그랬지만 결국은 이 공수처장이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윤석열이 임명한 인간이고요. 뭐 하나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는 게 없어요. 공수처로만 가면 감감무소식입니다. 특히나 검사들에 관련된 그런 고발은 일이 진행이 안 돼요. 공수처장도 바꿔야 됩니다. 공수처도 더 인원 보강하고 검사 출신들 배제한 공수처를 만들어야 돼요. 수사가 끝이 없다. 기억도 없는 말을 수사관이 그런 것 같다고 하니 나중에 와서 모르겠다고 말하기도 어렵다. 수사 과정에서 그렇게 진술하게 됐다. 자, 정진상 측에서 이제 질문을 하는데 그런 심정이라 어떻게 해야겠다고 생각했나? 남욱이 가급적 검찰에 이재명 정진상 수사에 가급적 협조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증인이 알지 못하는 걸 이해한다, 생각한다고 말하면 검사에 맞춰서 진술했냐? 그러니까 그런 면이 있다. 진술 조서 보면 끝에 이해한다, 생각한다 이렇게 끝나는데 제가 경험한 게 아니라서 타협점을 찾은 거다. 유동규가 보석 조건 없이 석방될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 만감이 교차했다. 어쨌든 유동규로 시작된 일인데 먼저 나갔다. 저희는 나가네 못 나가네 설왕설래가 있었다. 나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다. 그래서 증인은 어떻게 했나? 당시 수사하시는 분들 방향에 특별히 어긋나는 발언을 진술하진 않았다. 이진관 재판장이요, 남욱에게 이 사건 관련해서 증인의 진술도 우리 사건 쟁점이다. 판결문을 보고 하고픈 이야기를 서면으로 내주면 다 읽어보겠다. 양이 많아도 좋다. 저희 재판부에 접수를 하면 읽어보겠다. 자, <laughs> 이거는 검찰 입장에서는 청천벽력이죠. 자, 남욱이 진술을 바꿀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지금 감옥에서 판결문을 한 3분의 1 정도 읽고 왔다. 그런데 내가 하지 않은 말들, 이게 전부 다 사실로 인정돼서 내가 유죄를 받았더라. 억울하다. 그런데 그 재판은 결과가 나왔고 그 재판을 내가 뒤집으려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진술을 하기 시작합니다. 검사놈들이 나한테 협박했다, 회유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욱은 그렇게 하도록 하겠다, 시간이 걸려도 다 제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검사들이 지금 완전히 멘붕에 빠진 이유가 또 뭐냐? 다음 공판이 11월 21일인데요. 누가 증인으로 나오냐? 유동규가 나옵니다. 유동규가 징역 8년형을 선고받았어요. 검찰은 7년 구형을 했습니다. 남욱의 말에 의하면요, 유동규가 자기는 3년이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남욱은요, 단순한 사기꾼이 아니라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빠꼼이에요. 그래서 남욱은 이 대장동 이 사업을 벌이면서 법적으로 문제될 만한 것들을 잘 정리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입니다. 정영학은 회계사로 수익에 대해서 설계를 한 사람이 정영학이고요. 김만배는 기자 출신 로비를 맡은 거예요. 그래서 법률 담당 남욱, 수익 계산 담당 정영학, 로비 담당 김만배, 이렇게 3인방으로 꾸려진 게 이 대장동 일당 화천대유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근데 유동규가 보석으로 나와서 남욱하고 얘기하면서 나는 3년형이야, 얘기 다 끝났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자 남욱이 너는 최소 7년 이상이야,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야, 난 얘기 다 끝났어. 근데 유동규한테 검찰이 7년 구형을 때려버린 거예요. 유동규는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겠습니까? 거기에 실제 8년 선고가 나왔습니다. 유동규는 완전히 지금 멘붕이에요. 유동규가 불기 시작하면 이건 완전히 뒤집어지는데 검찰이 11월 21일 유동규 증인에 지금 벌벌 떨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유동규는 굉장히 빡쳐 있다. 검사놈들이 약속을 어겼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자기의 형량이 줄어들 것 같지도 않고 돈도 뜯기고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동규가 다음 재판 증인에 나와서 검찰의 협박, 회유 이거에 대해서 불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나 봉지욱 기자가 유동규가 지금 마음을 고쳐먹고 있다. 유동규가 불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정진상 관련 이 재판은 검찰이 무너지는 계기가 될 거다.